귀촌을 위해 시골집 경매를 준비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보는 것은 가격입니다. 가격이 싸면 싸게 살수록 괜찮다는 판단이 본질적이지 않다는 현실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시골집 경매는 단순한 주택 구매가 아닙니다. 주택과 땅은 권리, 용도, 생활 여건 전체를 포함한 패키지 거래입니다. 단순히 구두 점수나 주관적 인상만으로 결정하면 나중에 예상치 못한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농촌 지역엔 오래된 빈집이 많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지자체는 농촌 소멸 대응과 지역 활성화를 위해 빈집 재생 및 거래 촉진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빈집 정보를 제공하고 거래를 활성화하려는 것으로 외지인의 진입을 돕는 취지지만 빈집이 많은 지역 자체는 생활 환경과 커뮤니티 안정성에서 리스크가 됩니다. 정착 초기에 빈집 밀집 지역에 사는 경우 이웃 네트워크 형성이나 생활 편의시설 접근에서 도시 거주 경험과 큰 차이를 보입니다. 따라서 시골집 경매 물건을 보러 갈 때는 빈집 밀집도, 주변 거주 패턴, 커뮤니티 존재 여부를 항상 체크해야 합니다. 시골의 자연환경은 매력적일 수 있지만 그 자체가 생활 편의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지형, 배수, 기상 조건은 일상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물이 잘 빠지지 않는 땅, 장마 때 침수가 잦은 지역, 도로 접근이 어려운 단지형 지역 등은 생활 리스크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주변 경관이나 일시적인 방문 경험만으로 좋다고 판단하면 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귀촌 준비는 자연을 감성적으로 해석하는 것 이상의 생활 안정과 지속 가능성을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최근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는 농림지역에서도 주택 건축을 완화하는 방향으로 규제를 조정했습니다. 일부 농림지역에서는 전에도 농지건축 허용이 있었지만 2025년 이후에는 전보다 더욱 다양한 필지에서 단독주택 건축이 허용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귀촌 희망자에게 기회를 줄 수 있지만 반대로 시골집 경매 물건이 단순히 집만 있는 것이 아니라 추가 건축 가능성과 용도 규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모든 땅이 건축 가능한 것은 아니며 보전산지, 보호구역에서는 여전히 건축이 제한됩니다. 즉, 경매 물건을 사서 나중에 리모델링하거나 확장하는 계획을 갖는 경우 반드시 건축계획 허가 요건과 제한 사항을 실제로 확인해야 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조사에 따르면 귀촌 준비는 평균 약 17에서 18개월, 귀농 준비는 약 25에서 26개월 정도 걸립니다. 이 준비 기간에는 지역 탐색, 집 그리고 땅 분석, 귀촌 교육, 자금 조달, 체험 거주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조사 결과에서 귀촌, 귀농 후 마주하는 갈등 요인으로는 지역사회와의 관계, 생활 방식의 충돌, 집 그리고 땅의 실사용 문제 등이 언급되었습니다. 즉, 집이나 땅을 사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생활 스타일, 지역 네트워크, 적응 과정 같은 비경제적 요소까지 고려해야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다행히 정부와 지자체는 귀촌을 촉진하고 정착을 돕기 위한 여러 정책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빈집 재생사업, 정착 지원 상담센터 운영, 생활환경정보 제공, 교육 프로그램, 전문 귀촌 상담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광군은 귀농 귀촌 상담과 지원 정책 안내를 통해 개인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귀촌 희망자는 집이나 땅 정보뿐 아니라 생활 여건, 교육, 의료, 지원금까지 종합적으로 파악한 뒤 의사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정리하면 시골집 경매로 귀촌을 준비할 때 다음 7가지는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주변 환경, 빈집 밀집 여부, 지형, 자연환경 리스크, 건축 허가와 용도 규제, 정착 준비 기간과 체험 거주 계획, 지역사회 적응 요소, 지자체 지원 정책 활용, 현실적인 생활 여건 검사. 이 모든 요소는 단지 집값 하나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시골집 경매는 가격 싸움이 아니라 삶 전체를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경매 생생정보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돈을 지키는 가장 쉬운 선택입니다.